12월 29일 아침 무안공항에서 제주항공 여객기가 동체 착륙 후 폭발해 무려 179명이나 사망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발생 직후 정진석 비서실장이 긴급 수석회의를 개최하는 등 조용했던 대통령실이 갑자기 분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당일 저녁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페이스북 계정에 유가족에게 위로를 전하며 국민과 함께 하겠다는 글도 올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사고 당일인 29일로 예정되었던 공수처의 3차 출석 요구는 거절했습니다. 출석은 거부하고 글은 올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비서실은 참담한 대형 사고조차 기회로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수세에서 공세로 전환하는 기회 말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30일 공수처가 체포영장을 청구하자 권한이 없는 기관에 의한 체포영장 청구라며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은 페이스북에 올린 줄탄핵의 후과라는 글에서 잇따른 탄핵으로 사고 수습에 공백이 생겼다며 민주당의 책임을 전가하는 공격적 발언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대형 참사조차 반격의 계기로 활용하는 윤석열 대통령과 비서실 그리고 국민의힘 일부 의원의 태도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김성태 전 국민의힘 의원조차 30일 한 방송에서 윤 대통령이 입장을 내지 않고 조용히 지켜봤으면 좋겠다고 지적했습니다. 탄핵 방어가 아무리 절박하더라도 금기는 지켜져야 합니다. 황당한 비상계엄 선포부터 내란 수사 거부에 이어 대형 참사 활용까지 윤석열 정권의 바닥은 어디일지 궁금해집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